액션 보물을 찾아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이번에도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은근슬쩍 집어들기. 자, 오늘은 제가 보물을 찾아라 나침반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디가 어디가 북쪽이냐. 어, 아니 지금 이걸 알 때가 아니고, 자, 오늘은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라니. <laughs> 그 보물을 찾아라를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설 연휴라고 설 연휴에 맞는 걸 하지 않는다. 하하하하하하. 아, 그냥 제가 그냥 저기 옷장에도 저렇게 뭐가 많이 걸려 있어서 제가 음, 내일 입을 옷 설 내려가는데, 그래서 저 슬픈 영화 아님. <laughs> 자, 그럼 바로 이거 그냥 잔말 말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바로 이 나침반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뽀로롱. 여러분 지금 숨겼다고 하네요. 그럼 바로바로 찾아보도록 하죠. 본론으로. 음, 없음. 도도한 친구들. 저거, 저거 뭐라 해야 돼. 저거, 저거, 저거. 포스터인지 뭔지 저거. 아, 여기 보물을 벌써 찾았다고 한다. 아, 힌트 맞죠. 자, 여러분 보물은 먼저 바로 찾았고요. 대박. 오늘의 난이도, 아이고, 오늘의 난이도는 별 두 개인데 벌써 찾았네요. 그러면은 제가 힌트를 또 직성 안 풀림. 힌트를 꼭 찾아야겠어. 얘네 뭐 들었지? 아, 안 열려. 모르겠다. 음, 또 서랍도 뒤져봐야지 알죠. 아짜, 여기도 없고, 음, 여기 있네. 이게 나침반 케이스인데 없네. 아, 진짜 그것도 찾아야겠어. 힌트 종이. 어, 이게 뭐지? 이것은 조개. 없지. 왜 여기 있는지 몰라도. 혹시 여기 있나? 뭐 여는 소리는 안 났는데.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음, 음, 뭐가 없는 것 같은데. 다 찾아보는 중 일일이. 아, 진짜 이걸 꼭 찾아야겠어, 내가 진짜. 뭐 아무리 찾아도 없으면 그냥 보물만 찾은 채로 끝내도록 하죠. 아니, 보물을 먼저 찾았어. 어, 라디오를 들어볼까? 으, 없습니다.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아, 이거 교과서.
어디 있을까요? 흠, 음, 음, 흠, 어디, 어디 있을까? 아, 어디, 어디 있을까? 올라가 보자. 책을 잠깐만 치우고. 야, 아이고, 카메라. 아, 위에는 없는데. 저 위에도 확대. 얍, 없네. 그럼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없는 걸까요? 왜 보물을 먼저 찾은 거지? 아, 장롱문 열기가 너무 힘드네. 장롱 포기. 아, 여러분 제가 한 삼십 초, 사 분 삼십 초 될 때까지 찾았는데 안 나오면 그냥 바로 영상 안녕 하도록 하죠. <laughs> 얘 뭐야? 얘 뭐야? 아, 진짜 내 방꼴이 이렇게, 이렇게 되냐? 아, 공기 반 소리 반. 여기 안에 있나? 음. 어, 시간, 제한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포기, 포기, 포기. 포기 선언. 자, 여러분, 그러면 그냥 바로 뭐, 이거 보물만 찾았다. 왜? <laughs> 도대체. 자, 다시 바닥에서 진행. 네, 여러분. 자, 오늘은 힌트 말고 보물만 찾았네요. 이게 나침판이, 이거 여기 위에 나침판도 되고, 여기 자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돋보기도 돼요. 우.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니, 구독, 아, 혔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 전에 잠깐 이 나침판을 봐서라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조회수 오십, 오십 회 도, 돌파하고 있는데 제발 그 영상을 봐서라도 한 번만 구독과 좋아요를 제발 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뿅 안녕.